전두환 사망에 대해서 조문을 하는 게 맞냐 아니냐. 네. 이희호 여사, 김정일 사망에도 조문하는 게 도리. 노무현 재단 등 개별 조전 검토, 보수단체 정부 절대 불허해야. 저는요, 여기 이렇게 돼 있죠? 보수가 반대한다고 해도 이쪽은 합니다. 근데 저쪽이 반대하면 이쪽은 안 하는군요. 기울어진 운동장. 저는 오늘 이거에 대해서 모범 답안은 안철수 대표였다고 봅니다. 전 선거 전략상은 대통령 후보가 조문을 하는 거는 그거는 그렇게 훌륭한 선거 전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안철수 대표의 오늘 워딩이 있습니다. 안철수 대표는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전두환 전 대통령의 명복을 빕니다. 이건 명복을 비는 건 여러분 악인이어도 명복은 빌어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유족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고인의 역사적 과오에도 불구하고 이를 끝내 인정하지 않고 국민께 사과하지 않은 채 생을 마감한 것은 유감스러운 일입니다. 스스로 굴곡진 삶을 풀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 안타깝습니다. 전직 대통령의 중후에 국민과 함께 조문할 수 없는 불행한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조문을 가진 않지만 명복을 비는 이것이 모범 답안이었다고 봅니다. 이것이 모범 답안이었다라고 봅니다. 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